안녕하세요. 좋은 소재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적토마입니다. 용인구, 용인시, <laughs> 용인구. 아, 주소가 있네. 계속 헷갈려갖고. 용인시 처인구, 수원 위에 있어요. 수원 위에. 죽전이라 하는 게 맞을 겁니다. 아마 거기 있습니다. 그 옆에 있으니까요. 가까이 계신 분들은 한번 오셔갖고 보는 게 좋을 듯 싶어요. 여기는 지금 이제, 영상에서 올 12월 달에 다 이사를 가요. 여기 이제 개발이 돼갖고 하기 때문에 여기 이삿짐을 덜기 위해서 정말 착한 가격으로 이런 경관석들하고 수석하고 무늬목, 이런 향나무, 특수목도 많아요. 여기 많기 때문에 저기 보일려나 저기, 예, 보시죠. 그냥 느껴지시죠? 뭐가, 아우, 저런 거 있습니다. 저런 거 있으니까는 한번 오셔갖고 직접 보셔갖고 한 번씩 필요하신 분들은 이삿짐을 더는 김에 특별 할인을 하니까는 한 번씩 둘러보십시오. 제가 주소 드릴 수 있으니까요. 오시면은 꼭 적토마 영상이나 소개로 왔다고 말씀해 주셔야지 착한 가격에 갑니다. 물품번호 1328번. 안 내려갈까? 아, 야, 내려가야지. 경관석인데. 인도네시아 물돌. 잘생겼어요. 석질 좋고 톤수가 무려 얼마냐? 11톤 나가면 11톤. 마찬가지 여기다, 그죠? 저기 풀 났잖아. 풀 보이나? 잠깐만, 해치 여기 사진. 보면은 얼마 나오냐 하면은 1m 60 나옵니다. 1m 60. 그 밑에 들어간 거 말고 겉에만요. 1m 60 나오고, 폭이 2m. 저기 두께가 1m 50 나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요런데, 재미나요. 돌이. 요런데 심어갖고, 그죠? 석고작 심어갖고, 예? 아, 석고작으로 이제 연출하시는 거죠. 소나무 다 심어갖고, 현애로 떨궈도 되고, 무늬목 세워도 되고, 많아요. 위에 뭐 심을 데가 많어. 아, 이게 미석 계열로 보일 수도 있겠네요. 여기 와서 보니까 여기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보이실라나? 이게 물을 딱 묻으면요, 이게 색깔이 확 나오는 미석 계열로도 봐도 될 것 같아요. 근데 뭐 내가 뭐 돌 전문가는 아니니까, 근데 제가 보기엔 그럴 것 같습니다. 이 물을 묻으면은 변화가 더 확실하게, 명암 대비가 확실하고, 이런 물, 이게 이런 색감, 이 색감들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초코 계열들, 그죠? 이런 거 봐. 이거 미석 계열이 있거든 지금. 이게 비 오는 날, 그죠? 비 오고 딱 그날, 와, 푹 가겠네, 푹 가겠어. 아, 그래도 이 사장님이 이거는 어느 정도는 받아야 된다는 이유가 그거구나. 제가 몰랐는데 제가 올라가 보니까 알겠네요. 개집 드릴까? 이거 가면 이거 갈게. 이것도 나가 있어요. 같이 해, 같이. 이거 드릴게. 개집 드릴게. 아, 웃자고 하는 얘기입니다. 아, 진짜 드려요? 드리면 되지 뭐. 어차피 이사 갈 건데. 예? 야, 기암절벽이에요. 기암절벽. 뭔가 안에 문양이 많을 것 같은데 뒤로 가볼게요. 내가 뒤에도 이거는 예약해 놓으신 분이 있다는데 드릴 수 있는 이거 산도 산맥 보세요. 어우, 드릴 수 있는데 아직까지 예약만 해놓고 아직 안 왔대요. 그래갖고 제가 찍어야 되는데 못 찍었어요. 왜 맨날 침만 바르고 다녀? 왜 침만 바르고 다니는 사람 제일 싫어. 저 뒤에서도 그래, 미석 계열 맞네. 변화 보이세요? 이게 다 미석 계열이거든요. 그죠? 물 묻으면은요 확 변합니다 이거. 오, 좋다 좋다 좋다. 11톤의 묵직한 인도네시아 물돌, 미석 계열의 물돌입니다. 그래서 뭐 연출하실 거 많고, 위에다가 심을 것도 많고, 좋습니다. 그래서 요 작업 상차까지니까는 되도록이면은 12월 초에부터 이제 작업할 때 그때 상차하는 일정을 조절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적토마였습니다. 안녕.